상품 판매량과 구매 평점을 기준으로 가장 인기 있는 상품을 소개해드립니다. 여러분의 시간은 소중하니까. 선풍기 추천 순위 탑3를 한눈에 살펴보겠습니다. 직접 구매하신 소비자들이 선택한 편리성, 디자인, 소음 지수를 살펴보겠습니다. 잠잘 때 선풍기 소음에 시끄러워서 못 잘 때도 있으셨죠? 이제 그런 걱정은 그만해도 됩니다. 무더운 여름 더위에 지친 당신에게 필요한 시원한 바람을 만족시켜줄 선풍기를 알려드립니다. 3위는 대우 초미세풍 발터치 리모컨 선풍기입니다. 가격은 40,500원입니다. 초미세풍 청정바람이 있어서 은은하고 부드러운 바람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수면 모드는 30분 간격으로 반복하며 작동을 해줍니다. 바람 세기는 미풍, 약풍, 강풍, 초미세풍의 4단계로 설정할 수 있습니다. 리모컨이 있어서 멀리서도 선풍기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선풍기에 리모컨을 보관할 수 있어서 잃어버릴 일이 없습니다. 발터치 기능이 있어서 허리를 굽히지 않고 사용을 하실 수 있습니다. 타이머 기능은 최대 450분까지 사용이 가능합니다. 조립을 직접 하셔야 한다는 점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사이즈는 가로 360, 세로 360, 높이 900입니다. 2위 유니맥스 초미풍 발터치 리모컨 선풍기입니다. 가격은 36,990원입니다. 세련되고 심플한 발터치 기능이 있는 선풍기입니다. 허리가 아파서 고생하시는 분들이나 나이가 있으신 부모님들에게 꼭 필요한 선풍기입니다. 풍량은 초미풍, 수면풍, 자연풍 등 4단계로 조절할 수 있습니다. 리모컨이 있어서 멀리서도 선풍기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선풍기에 리모컨을 보관할 수 있어서 잃어버릴 일이 없습니다. 타이머 기능은 최대 7시간 30분이 가능합니다. 조립을 직접 하셔야 한다는 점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사이즈는 가로 360, 세로 360, 높이 900입니다. 1위는 홈플래닛 스탠드형 리모컨 선풍기입니다. 가격은 27,890원입니다. 오염 날개 적용으로 은은한 수면풍에서 강력한 3단 바람세기에서도 안정적이고 시원한 바람을 선사합니다. 수면풍, 자연풍, 일반풍의 세 가지 특수풍 기능이 있습니다. 리모컨이 있어서 멀리서도 선풍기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선풍기에 리모컨을 보관할 수 있어서 잃어버릴 일이 없습니다. 타이머 기능은 최대 7시간 30분이 가능합니다. 조립을 직접 하셔야 한다는 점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사이즈는 가로 360, 세로 360, 높이 880입니다. 상품평이 31,000개나 되는 제품으로 가장 많이 팔린 제품입니다. 여러분의 쇼핑에 도움이 되는 제품 순위를 알아봤습니다. 괜찮게 보신 제품이 있다면 구매해서 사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저렴하고 할인된 가격으로 구매를 하는 최저가 꿀팁은 영상 설명이나 고정 댓글을 보시면 소개되어 있습니다. 해당 순위는 저의 주관적인 생각이 포함되어 있으니 참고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